존경하는 회원 여러분, 요즘 얼마나 지치고 힘드십니까? 매서운 칼바람 같은 현실 속에서 수많은 개원의들이 생존의 벼랑 끝에 서 있습니다. 그들의 어깨를 짓누르는 무거운 짐을 나눠 들고자 저는 협회장 선거에 나섰습니다. 치과의사 김홍석, 이름 석자를 걸고 여러분 앞에 섰습니다. 제가 이 자리에 선 이유는 오직 하나, 회원 여러분을 도와서 이 어려운 시기를 극복하는데 저의 회무 경험과 능력을 보태고자 하는 사명감 때문입니다. 저는 이천팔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 유월까지 대한치과의사협회 대외협력이사, 공보이사, 재무이사, 정책이사, 그리고 부회장까지 주요 직책을 두루 역임하였습니다. 이러한 오랜 회무 경력은 제가 회장이 되었을 때 업무 파악이나 시행착오에 시간을 허비하지 않고 즉시 성과를 만들어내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회장이 되면 보조인력, 불법 광고, 치과의사 정원 등 삼 대 과제에 집중하여 반드시 임기 내에 성과를 내겠습니다. 또한 협회의 체질을 뜯어고쳐 효율적이고 스마트한 협회로 거듭나겠습니다. 막연한 계획이 아니라 구체적인 청사진이 있습니다. 삼십사 대 집행부의 비전과 실천 계획을 담은 아젠다 삼십사가 그것입니다. 출마 선언 때 이미 공개한 바 있으며 더욱 보완된 내용을 공보물로 받아보실 것입니다. 삼십사 대 회장 선거에 임하는 김홍석의 캠프 이름은 닥치고 해결 캠프입니다. 점잖은 이름 대신 이런 날것의 이름을 선택한 이유는 실용성과 즉시성을 강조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에이아이 시대에 토론과 수기만 하고 있다간 아무것도 못합니다. 회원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협회가 말 그대로 닥치고 해결을 해야 합니다. 저희 닥치고 해결 캠프가 회원 여러분의 선택을 받는다면 조속한 시일 내에 다음과 같은 정책을 시행할 것임을 약속드립니다. 첫째, 석션에 대한 헌법 소원을 제기하여 소정의 교육을 이수한 일반인이 석션이라도 할 수 있도록 만들겠습니다. Dental assistant라는 직역을 신설하고 휴머노이드 로봇 스텝을 도입하여 진료 현장에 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불법 광고 치과 척결특위를 협회장 직속으로 설치하겠습니다. 협회장이 진두지휘하여 불법 광고를 자행한 회원을 학회에서 퇴출하고 윤리위원회에 즉시 회부하겠습니다. 또한 국세청, 건보공단, 금감원 등 정부기관과의 공조를 통해 행정처분은 물론 범죄이익 환수까지 추진하겠습니다. 셋째, 인구절벽 시대에 맞는 치과의사 감축안을 추진하겠습니다. 교육부, 복지부와 티에프를 구성하여 정원 감축 방안을 지속적으로 밀어붙이고, 다른 한편으로는 국시 합격률을 매년 칠 퍼센트씩 하향하여 임기 내 칠십 퍼센트까지 조정하겠습니다. 준비된 협회장이란 무엇입니까? 강훈을 겸비하고 적절히 구사하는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 저는 강한 추진력으로 불법 광고 치과에 철퇴를 가하는 동시에 대정부 투쟁도 마다하지 않겠습니다. 또한 저의 정책 조정 능력은 정관계 네트워크를 통해 현실적인 협상력으로 빛을 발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회원 여러분, 조직이 위기를 맞았을 때는 강력한 리더가 필요합니다. 유능한 리더를 만나면 멈춰있던 조직도 잠재력을 발휘하여 문제를 해결합니다. 저 김홍석에게 힘을 주십시오. 저는 지금의 위기를 반드시 돌파할 수 있습니다. 제가 치과의사의 자존감을 다시 세우고 개원 환경을 개선하겠습니다. 혼자 가면 빨리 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함께하면 멀리 갈 수 있습니다. 저는 뜻을 같이 하는 닥치고 해결 캠프 동지들과 손잡고 오랫동안 구체적인 준비를 해왔습니다. 이제 회원들의 선택을 받아 민생 해결을 위한 담대한 여정을 시작하고자 합니다. 여러분의 믿음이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선택이 변화를 만듭니다. 치과계의 더 나은 내일, 저 김홍석이 책임지겠습니다. 감사합니다.